금리. 금리란 원금에 지급되는 기간당 이자를 비율로 표시한 것으로 같은 의미로 이자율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기준금리. 기준금리는 중앙은행이 경제활동 상황을 판단하여 정책적으로 결정하는 금리입니다. 경제가 과열되거나 물가 상승이 예상되면 기준금리를 올리고 반대로 경제가 침체되고 있다고 판단되면 기준금리를 낮춥니다. 중립금리. 중립금리는 인플레이션을 부추기지도 않고 디플레이션을 일으키지도 않는 수준의 정책금리를 의미합니다. 시장금리. 시장금리는 시장에서 자금을 거래할 때 참여자들의 상황에 따라 수시로 변동되는 금리를 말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는 개인마다 다른 신용도로 인해 돈을 빌릴 때의 이자율이 다릅니다. 혹은 신용도가 같은 사람들이라고 해도 혹은 돈을 빌리는 기간이 장기냐 단기냐에 따라 이자율, 금리는 달라집니다. 이렇게 참여자들의 상황에 따라 수시로 변동되는 금리를 시장금리라고 합니다. 콜금리. 금융기관끼리 남거나 모자라는 자금을 서로 주고받을 때 적용되는 금리입니다. 콜시장은 금융시장 전체의 자금 흐름을 비교적 민감하게 반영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결정되는 금리를 통상 단기 실세금리 지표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을 통하여 중앙은행의 금리 목표치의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는 최근 들어 통화정책의 중간 목표를 연방기금 금리, 즉 은행 간 단기 자금 거래에 적용되는 이자율로 삼고 있죠. 이 중간 목표 수치는 6주마다 개최되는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검토됩니다. 연방준비제도가 연방기금 금리를 중간 목표로 삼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통화량은 정확하게 측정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화폐 수요가 시간에 따라 변동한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연방준비제도가 연방기금금리 목표를 발표하고 그에 따라 통화량을 조정하게 되면 매일매일 이동하는 화폐 수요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유동성 선호 이론이 보여주는 한 가지 중요한 원리는 통화정책이 통화량이나 이자율, 어느 쪽을 기준으로 하든 설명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예컨대 연방공개시장위원회가 연방기금금리를 6%에 유지하기로 중간 목표를 정하면 채권 거래를 담당하는 부서에 다음과 같이 명령하게 됩니다. 즉, 연방준비제도가 이자율 목표치를 설정하면 화폐시장의 균형이자율이 목표치와 같아지도록 통화량을 조절한다는 것입니다.
연방준비제도가 연방기금금리를 6%에서 5%로 인하했다는 신문기사는 연방기금금리가 낮아지도록 국채를 매입했다는 뜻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연방공개시장위원회가 연방기금금리 목표치를 인하하면 공개시장에서 국채를 매입하게 되죠. 국채를 매입하면 통화량이 늘고 균형이자율은 하락합니다. 반대로 이 위원회가 연방기금금리 목표치를 인상하면 공개시장에서 국채를 매각합니다. 국채를 매각하면 통화량이 줄고 균형이자율은 상승하죠. 총수요를 증가시키기 위한 통화정책의 변동은 통화량을 늘리거나 이자율을 낮추는 정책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총수요를 감소시키기 위한 통화정책의 변동은 통화량을 줄이거나 이자율을 높이는 정책으로 표시할 수 있죠. 연방준비제도가 국채 매입의 규모를 축소하면 테이퍼링이 발생합니다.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 1권. 경제학의 10대 기본 원리. 2권. 시장의 작동 원리. 상권. 기업의 행동 원리. 4권. 소득분배의 기본 원리와 경제학의 새로운 분야. 5권. 국민경제의 기본 원리. 6권. 화폐와 환율의 작동 원리. 7권. 경기변동과 경제정책의 작동 원리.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6개 언어로 번역되어 세계로 수출. 한국을 넘어 세계인들이 경제학을 즐깁니다.
선물하기 좋은 책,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로 경제인싸 되기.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이 제안하는 더욱 쉽고 재미있는 공부 방법. 경제를 알아야 미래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선물하기 좋은 책, 만화로 보는 맨큐의 경제학 7권 세트.